네, 교도소는 진짜 처음이에요.
좀 낯설었죠.
제가 여태껏 해본 적이 없는 영역이었거든요.
이분들이 사실 누군가에게는 큰 상처를 준 분들이잖아요. 어, 은혜를 받게 하는 게 옳은가?
어, 작년에 구동희 목사님이 저희 교회 오셔가지고 교도소 알파를 소개하셨거든요. 근데 처음 보면서 어, 저거를 해야 되는데 한 생각을 해서
한번 해보면 어떻겠냐 하셔서 되게 뜨거운 마음이 전화 받을 때 들었거든요, 제가.
이런 어, 교도소 알파가 있다. 여태껏 해본 적이 없는 영역이었거든요.
처음에는 등 떠밀려 갔었는데 기도하면서 준비하다 보니까 조금 한번 해보겠다 하는,
다들 너무 감사하게 이런 귀한 사역에 이렇게 자기를 불러줘서 너무 감사하다. 어, 내가 눈물이 날라 그러네. 음.
처음엔 아주 대화가 안 됐거든요. 그런데 내가 먼저 마음을 열고 사랑하는 마음 심어 달라 그러고 대하니까 차차차차 변하는 게 더 저한테 감동이 됐었어요.
주님을 몰랐던 분이에요. 자기는 나가게 되면 교회도 가고 신학을 공부하고 싶다. 이렇게 놀라운 고백을 하는 분들이 있고,
저희가 이제 들어올 때 환영송을 해드리거든요. 기타 치면서 그 마지막 날 간증을 하거든요. 근데 그때 뭐라고 하냐면 자기네가 맨날 야단만 맞고 <laughs> 혼나고 그랬는데 알파 하면 소중한 존재라는 거 너무 좋았다고.
그분들에 대한 편견이 너무 많았거든요. 누군가를 아프게 한 분들에게 사랑을 준다는 게 과연 옳은가? 근데 그분들이 알파 도우미들한테 편지를 많이 써주셨어요. 한 분 한 분이. 그 편지지에 그런 내용이 있는 거예요. 나는 고아로 태어나서 한 번도 부모 사랑 못 받아봤는데 이게 부모 사랑인가 봐요. 이런 느낌이, 그런 편지 내용을 보면서 이 사역이 값지구나, 이 사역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역이구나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알파코스를 다른 사람에게 알려줌도 중요하지만 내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전달로서 내 자신이 다시 주님의 사랑을 확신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거잖아요.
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상황이 되고 여유가 있고 그 요청을 받았다면 주님 요청한 게 아닐까요?
가신 분들의 모두의 고백이었던 것 같아요. 내가 섬기는 것 같았지만 가서 너무 은혜 받았고 너무 좋았다. 그래서 오셔서 이 기쁨을 함께 나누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해봐야 알지, 제가 말로 해서는 음, 잘 전달이 안 될 것 같고, 와서 한번 섬겨 보십시오. 그러면은 또 다른 세계를 맛볼 거다. 이겁니다. <laughs>